그냥 생각하는 거랑 개념 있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거기다가 분석지에다가 탁 써놨거든. 언어 없이도 생각이 가능하냐? 다람쥐의 예를 통해 가지고 한번 보자 이거지. 한번 보자. 어려워. 어, 잠깐만, 그 전에 이거 지워야 되는데, 아이고, 씨, 이거 지우지도 않았다. 깜빡하고 안 지웠네. 지우고 갈게. 이거 아마 오늘 하는 것 중에 가장 어렵지 않을까? 손 요것만 하고 보내줄게. 그치? 응. 아니, 니네 말고, 임마. 뭐, 대답하지 마! 이상한 걸로 대답하고 있어. 자, 해보자. 36번. 자, 생각해 봅시다. 적어도 몇몇 동물은, 자, capable 역시 동그라미 1번. 아, 이거 반사돼가지고 보이나 모르겠네. 어, 보이냐, 이거?
네.
어. 자, capable이란 말이고, 역시 반대말을 앞에다 뭐 붙이면 돼? in을 붙여주면 돼. incapable은 못한다는 말이야. 음? VS야, VS. 자, 다시 가정해보자. 적어도 몇몇 동물이 사고를 할 수, 이거 생각이야. 생각을 할 수 있다고 가정해보자. 역시 despite에다가 별표 뿅. 자, 지금 단어 딸랑 나왔냐, 문장 나왔냐? 단어 딸랑 나왔지? 동명사 딸랑 나왔다. despite 써야 돼. 여기를 in spite of로 아니, although로 쓰면 안 돼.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보자. 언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동물이 해봤자 디테일한 언어 구사 못한다고. 근데 어쨌든 동물이 생각할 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은 자, this doesn't mean, 이것이 반드시 의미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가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그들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야! 조용히 안 해? 이것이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생각하는 거랑 thinking이랑 컨셉이랑 다르다라는 거야, 지금. 자, for에다가 별표 다섯.
자, 이거 꼭 기억하고, 컴마가 나왔고 for가 나왔고 주어 동사 나왔다. 그렇지? 이거 잘 기억해야 되네. 우리가 알고 있는 for는 전치사란 말이야. 근데 지금 뭐 나왔어? 기다려봐. 이거 컴마 다음에 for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 이거 뜻이 because야. 주어 동사 때문에야. 풀어봐. 그래가지고 컴마 for 주어 동사는 because야. 자, 뭐 때문에? 어떠한 형태의 생각은, 자, 역시 non cap conceptual에다가 역시 동그라미. 이거 이해 잘해야 돼. 이거 이해하기 되게 어려워. 4번. 자, non을 붙여야 되느냐 아니면은 말아야 되느냐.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thinking 하는 거, 사고하는 거랑 개념 있는 거랑 다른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하는 거거든. 지금 non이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 잘 생각해 봐야 돼. 어떠한 사고의 형태는 개념적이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개념이 있다는 소리도 아니고 이런 건가 봐. 두 개가 같지 않아. 이해 잘해야 돼. 예를 들어 보자고. We can imagine. 우리는 상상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다람쥐를 who is planning, 계획하고 있는 다람쥐를 상상할 수 있다. How to get이야. 가는 방법을 계획하고 있는 거야. 어디서부터? 나무, from이니까, 우리 from이니까 짝꿍 to가 있을 거 아니냐, 뒤에? 나뭇가지로서부터 현재 서 있는 뭐까지? 나뭇가지까지, 저 앞쪽에 있는 나무에. 그러니까 다람쥐가 요 나뭇가지에서 저 나뭇가지로 간다고. 지금 주제어 두 개가 thinking이랑 컨셉이란 말이야. 이걸 이용해 가지고 설명을 할 거야. 봐봐. 자, to do, 이렇게 하기 위해서. In principle, 원칙적으로. she는 다람쥐야. 다람쥐는 개념이 필요한 건 아니야. 뭐에? 나뭇가지. 아니, 요 나무에서 저 나무로 이동한다고 치자. 그러면 다람쥐가 저게 침엽수인지 활엽수인지에 대한 개념이 필요하냐? 그냥 그 나무만 통과해서 가던 기어서 가던 점프해서 가던 요 개념이 요런 생각이 필요한 거지. 나무에 대한 개념, 아, 저 나무가 100살 됐구만, 50살 됐구만, 침엽수구만, 이거 필요 없다고. 그냥 건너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해돼? 어. 그러니까 나무까지에 대한 개념도 필요 없고. 자, nor에다가도 별표뿅. 5번. 우리 not의 짝꿍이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니까. Nor야. 또 뭐의 개념도 필요 없어? 나무의 개념도 필요 없어. 그러니까 나무까지든 나무든 간에 저게 몇 년 됐고 침엽수고 활엽수 다 필요 없다고. 그냥 다람쥐 뭐 하면 돼? 그냥 건너가면 돼. 자, 그 얘기야. It might not be enough. 충분치, 아, 충분할 거야. 자, 또 뭐가 나왔어? to부정사 앞에 for 나왔지? 그녀가, 다람쥐가 가지는 것이면 충분해. 예를 들어 가지고 능력을 가지기만 하면 돼. 어떤 능력? To think. 생각하는 능력이야, 이미지로. 아, 이미지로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고. 머릿속에서 이미지 그려가지고, 아, 저기서 점프를 하고 저기서는 기어간 다음에 저기서는 착지하면 되겠다. 요 이미지만 있으면 되는 거지. 나무나 나뭇가지에 대한 개념은 필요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계속 뭔가 생각을 넘어서 가지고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개념 뭐 이런 느낌으로 말하고 있어. 그러니까 또 설명하네. To make a mental map이야. 정신적 지도만 만들면 되는 거야, 나무에. 자, where에다가 별표뿅. 이거 잘 봐놔라. 5번. 6번이냐? 6번. 자, where 나왔지? 지금 앞에 꾸며준 명사 있냐, 없냐? 근데 where 같은 경우에는 앞에 꾸며줄 명사는 무의미해. where는 앞에 꾸며줄 명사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무의미하고 뒤에 뭐만 나오면 돼? 완전문. 이것만 나오면 되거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왔냐? 나왔어. 잘 보면은 동사부터 찾으라고 했지? Can, imagine and try가 동사야. She가 주어일 거고 뒤에 different route가 목적어일 거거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이거 where 자리지. 자, 그건 뭐냐면은 나무의 지도만 알고 있으면 돼. 여기서 요 나무, 저 나무, 요 나무에서 밟고 점프하고 착지한다고 했잖아. 상상할 수 있고 다른 경로를 시도해 볼 수 있는. 요것만 있으면 되니까 생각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 나무에 대한 개념까지는 필요 없다고. 뭔가 얘가 생활하는 데 있어가지고 다람쥐한테 나무의 개념 필요 없다고. 그냥 생각의 지도만 만들면 된다 이거야. A로 가볼게. This doesn't imply. Imply는 mean이야, mean. 의미하다. 이거 의미하는 건 아니야. 다람쥐가 lack이지, lack. 개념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아니, 얘가 나무에 대해서 개념 알지도, 우리가 다람쥐 머릿속에 안 들어가 봤잖아. 얘가 개념 없다. 저 무개념, 저 다람쥐 자식. 이게 아니고 그냥 다람쥐한테는 그 나무의 개념을 알 필요가 없는 거잖아. 자, simply 뭐야? That they don't need. 그냥 그게 필요 없는 거야. 이러한 구체적인 형태의 사고를 위해서는 이 개념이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개념이 있다고 해가지고 사고가 있고 이게 아니고 그냥 개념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안 필요한 경우가 있는 거지. 무조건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개념이 있어야 된다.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개념이랑 사고랑 다른 거란 얘기를 해주는 거야, 얘는. 그러면서 concrete에다가 동그라미. 이거는 매우 중요하죠. 이거는 7번. 7번. 이 concrete라는 단어. 이거 진짜 중요한 단어요. Concrete는 구체적인이라는 단어고 요거의 동의어 꼭 기억해놔라. S 뭐 있지? Specific. 이게 구체적인. 이거 바꿔서 맨날 내는 거니까 꼭 기억해놓고. 그 반대말, 우리 구체적인의 반대말은 뭐지? 우리나라 말로 추상적인이야. 추상적인이 구체적인의 반대말. Abstract. 이거 잘 기억해놔라. 엄청난 녀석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구체적인 생각을 위해 가지고 굳이 개념이 필요 없다고. 그냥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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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age map만 잘 만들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보자. 여기서 마지막에 정리 되게 잘해줘. For us. 자, 또 to부정사가 나왔고 for가 있으니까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는 뭐뭐가 뭐뭐시야. 우리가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뭐를? 동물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보여줘야 된다. 자, not just 동그라미, but also 동그라미 두 개 이어놓고 8번. 이게 not just but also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냐, 이거? 우리 just 대신에 이거 써주면은 알겠네. Not only but also고 참고로 also는 생략 가능한 거야. 그러면 해석이 뭐야? 이것뿐 아니라 이거도야, 이거. 나세미가 사라져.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결론 이렇게 내려주는 거야. 우리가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동물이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줘야 된다. 자, 뭐뿐 아니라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뿐 아니라. 자, 그러니까 마지막에 결론 내려주네. 야, 그러면은 얘가 하고 싶은 말은, 그렇지? 개념은 내용상 뭐다? 아이고, 씨. 사고하는 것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동물이 뭔가 지가 살던 대로 살아 행동을 해. 그거는 단순하게 얘가 뭐 한다는 거 보여주는 거야. 그냥 아니, 생각할 수 있네? 이게 다라고. 그러면은 동물이 개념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려면은 특정한 뭔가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우리가 개념이야. 그러니까 아까 아, 제가 침엽수, 활엽수 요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본다는 무언가의 증거가 나와야지 개념이라는 게 딱 나온다는 거지. 단순하게 행동 관찰해 가지고만 개념이야 이거야. 그냥 생각 좀 할 줄 알겠지. 이렇게밖에 우리가 판단 못 한다는 거지. 우리는 보여줘야 한다. Not just 그녀가, 그러니까 다람쥐가, 동물이 생각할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But also that she has certain, 자, specific 마지막으로 동그라미. 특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구체적인 뭔가의 명확한 능력을 보여줘야지 우리는 개념이라는 게 완성이 되는 거야. 결국에는 이게 주제야. 뭐 개념은 생각하는 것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개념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야. 그게 개념의 개념인 거야. 되게 어려웠던 지문이야, 이거. 알겠어?